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제인사이트 정철진입니다. 한 주간의 경제 이슈를 몰아보는 주간 경제인사이트 시월 둘째 주 경제 키워드 지금 만나보시죠. 자, 무탄소 에너지 CFE. 관심이 많은 분들은 <laughs> 참 많겠고요. 어, 무탄소 에너지 좀 낯설게 느껴지시는 분도 계시고요. 지금 현재 우리나라가 이 CFE 연합의 공동의장국을 일본과 함께 맡고 있다고도 하는데, 저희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서 이 CFE 무탄소 에너지는 무엇이고 또 무탄소 연합 이런 게 있었어라고 하시겠지만은 개념 정리부터 하고 가보죠.
그렇습니다. 우선 이제 무탄소 에너지 씨에프이입니다. Carbon Free Energy의 이니셜인데요.
에너지. 예.
에너지의 생산, 어, 저장, 운송, 활용의 전 과정에서 탄소 배출이 없는 에너지원을 말합니다.
음.
아, 그러면 CFE 연합은 뭐냐? 이런 이제 무탄소 에너지 연합이라고 하는 뜻으로 그동안 우리가 많이 흔히 쌓았던 알이백, 재생에너지만을 백 퍼센트로 활용한다라는 이 탄소 중립을 달성하기는 좀 어렵지 않겠느냐라는 이제 진단에 따라서 현실적인 탄소 중립 대안을 제시한 겁니다.
네.
이런 취지에서 탄생한 연합인데요. 알이백과는 달리 재생에너지 이외에도 원자력이라든가 수소와 같은 모든 무탄소 에너지 사용을 인정한다는 게 조금 다릅니다.
예.
결론적으로 이제 씨에프이와 CFE 연합은 탄소 중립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보다 폭넓은 에너지원을 사용해서 현실적인 대안을 제시하는 연합체들이다라고 이해하면 좋은데요. 특히 이제 CFE 글로벌 작업반이 이제 이달 공식 출범을 알리고 있습니다. 아, CFE 이행 기준과 활용 방안을 논의하는 협의체인데 지금은 한국, 일본, 아랍에미레이트, 체코, 그리고 아이이에이, 국제에너지기구 등 다섯 개 국가 국제기구가 참여하고 있는데요.
예.
아, 이 이니셔티브에는 지난해, 아, 윤석열 대통령이 유엔에서 최초로 제안을 했고 현재는 열 개 국가와 국제기구가 지지를 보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무탄소 에너지 기술의 이 어떤 중립적 활용 필요성도 어, 국제사회에서 본격적으로 지금 논의되고 있다는 점을 감안하게 되면 한국 주도의 어떤 이 협의체가 어떤 국제적 공감대가 더 형성되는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에게 익숙한 개념은 이제 renewable 에너지라고 하죠. 알이, 알이백, renewable 에너지 쪽이 많이 익숙하기도 한데, 자, 우리나라가 이니셔티브를 잡고 나간 것이 이제 CFE.
약간 차이점을 저희가 계속해서 여러분들과 뭐 다음 코너, 다음 코너에서 이야기를 다음 질문에서 해줄 거, 해드릴 텐데, 탄소를 일단은 그러니까 탄소 프리라는 거죠. 탄소만 없으면은 원전도 들어와도 되고 좀 탄소를 쓰더라도 포집하면 되고 뭐 이런 거로 개념 정리가 좀 되게 되는데, 알이백은 유럽이 굉장히 치고 나간다라고 하는데 이 CFE 쪽은 어떻습니까? 현황이? 뭐 구글도 오히려 씨에프이로 왔다 이런 얘기도 좀 들리더라고요.
맞습니다.
예.
지금 기후위기 대응과 이제 탄소 중립을 달성하기 위해서 다양한 이제 무탄소 에너지를 활용하는 이제 글로벌 기업들의 사례가 점점 늘고 있는 상황인데요. 글로벌 기업들은 재생에너지만으로는 현재 탄소 중립을 이루기는 좀 어렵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무탄소 에너지로의 전환을 꾀하고 있는데요. 우선 주요 사례를 좀 보게 되면 이천십구 년 출범한 미국입니다.
네.
미국은 씨이비에이라고 해서 Clean Energy Buyers Association의 이니셜입니다. 청정 에너지 구매자 연합이라는 협회를 만들어서 전력망 탈탄소화를 이제 목표로 하는 민간 단체 성격입니다.
네.
현재는 말씀하셨던 것처럼 제너럴 모터스를 포함해서 구글, 보잉과 같은 한 사백이십여 개 이상의 회원사를 보유하고 있고요. 다양한 무탄소 에너지원, 뭐 재생에너지라든가 수소라든가 원자력을 포괄해서 이천삼십 년까지 미국의 전력 시스템의 구십 퍼센트를 탄소 배출이 없는 에너지로 전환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일본인데요. 일본은 녹색 전환, Green Transformation을 이제 전환을 꾀하고 있는데 이게 지난해 출시되었습니다. 일본도 화석에너지에서 청정에너지의 산업과 산업구조의 전환을 의미하는 총괄 정책, 이른바 지엑스 추진 전략을 발표했는데요. 어, 여기에 참여하는 기업들의 경우에 연합체를 지엑스 리그라고 부르는데, 지엑스 정책은 이제 안정적인 에너지 공급 확보를 대전제로 해서 공급 측면에서는 재생에너지, 수소나 암모니아, 그리고 원자력, carbon recycle 연료라고 하죠.
네.
이른바 이산화탄소 포집과 저장 기술, 아, 이런 기술을 활용하고요. 수요 측면에서는 이 에너지 효율화와 제조업의 연료 전환, 운송 분야의 탈탄소를 목적으로 한 디지털 투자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네.
아, 이 밖에도 이제 다국적 연합체인 지속가능발전 세계 기업가 협의체, 그리고 이제 모두를 위한 지속가능한 에너지, 또 탄소 정보 공개 프로젝트 등도 씨에프 연합과 같은 활동을 지금 벌이고 있는데요. 이와 같은 국제적인 사례는 탄소 중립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다양한 이제 무탄소 에너지원을 활용하는 이제 활용이 꼭 필요하다라는 인식을 공유하고 있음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음. 네. 알이백 또 지금 얘기하는 이제 CFE carbon free입니다. 무탄소 에너지. 이참에 한번 개념 정리를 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원전은 알이백은 안 되는데 CFE 쪽, carbon free 쪽은 또 되고 좀 복잡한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이게 이제 알이백 그리고 CFE 이니셔티브 모두 탄소 중립을 목표로 하고 있지만 그러나 그 접근 방식에 있어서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예. 아, 예.
우선 알이백, Renewable 백이라는 건 이천오십 년까지 음. 기업이 전력 수요를 백 퍼센트로 재생에너지로 아. 조달하자라는 자발적 캠페인 성격이 짙습니다.
예.
재생에너지라고 하면 뭐 태양광도 있을 수 있고요. 풍력, 수력, 지열 뭐 이런 것을만으로 탄소 중립 수단으로 인정한다는 건데 맞습니다.
풍력. 예. 예, 원전은 없네요. 예.
그래서 이천십사 년 영국 런던의 다국적 비영리 기업이죠. 더 클라이밋 그룹이 제안하면서 주관하고 있습니다. 알이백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크게 이제 태양광 발전 시설, 설비를 직접 만들거나 아니면 이제 재생에너지 발전소에서 전기를 사서 쓰는 방식이기 때문에 비용이 많이 듭니다.
예. 엄청 들죠. <laughs> 네, 네.
그렇습니다. 반면에 이제 CFE 이니셔티브의 경우는 다양한 이제 무탄소 에너지, 재생에너지뿐만이 아니라 뭐 원자력이라든가 청정 수소와 같은 다양한 에너지원을 인정하면서 전력과 산업의 무탄소화를 추진하는 국제적인 기구, 민간 기구가 아닌 국제적 기구라는 데 차이가 있는데 탄소 중립을 달성하는 데 있어서 보다 다양한 에너지원을 좀 활용을 허용하고 있고 이러다 보니 비용 면에서도 더 유리한 측면이 있습니다.
네.
그러나 이제 두 이니셔티브는 서로 어떤 시너지를 좀 발휘하면서 알이백의 경우에는 재생에너지에 좀 초점을 맞췄다라고 하면 씨에프는 보다 더 폭넓은 무탄소 에너지를 활용을 통해서 음.
네.
현실적이고 비용 좀 효율적인 접근을 제공하고 있다라고 인식하면 좋겠습니다.
네. 탄소 포집 기술? 특히 우리나라가 이쪽에 좀 강점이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한국은 특히 이제 이 재생에너지 분야에서 이제 세 가지 분야를 꼽고 있습니다. 말씀하셨던 것처럼 씨씨에스라고 하는데요. 탄소 포집과 저장 분야, 원자력 분야, 수소 에너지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네.
이 탄소 포집과 저장 씨씨에스는 화석연료 발전소와 같은 대규모 이제 이 지점 이제 원천에서 이산화탄소를 포집해서 저장고로 이송하는 과정을 말합니다. 특히 우리나라의 기업들 가운데에서는 에스케이이엔에스의 경우에는 이 기술을 활용해서 저탄소 엘엔지를 지금 생산하고 특히나 블루수소를 만들어서 수소 모빌리티와 발전 분야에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예.
이런 대규모 이산화탄소를 포집해서 저장하는 과정으로 한국이 씨씨에스 기술 발전을 이끄는 역할을 하고 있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고요. 또 원자력 분야에서는 두산 에너빌리티가 이제 주목을 받고 있는데 우리가 그동안 많이 얘기했던 에스엠알, 소형 모듈 원자로 시장에서 입지를 다지고 있고 무탄소 에너지 기술과 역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는 안전하고 효율적인 원자력 발전 기술을 위한 기술 개발에 이제 주력하고 있고요. 또 하나가 이제 수소 에너지 부분입니다. 효성이 지금 수소 에너지와 수소 연료전지, 수소 탱크에 집중하면서 수소 value chain의 구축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코오롱 인더스트리도 수소 연료전지의 자동차 핵심 소재라고 할 수 있는 고분자, 전해질막과 이제 막전 접합체에 대한 경쟁력을 갖추고 있는 것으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어쨌든 정부의 지원과 정책적인 노력이 기업들의 씨에프이 기술 개발을 좀 더 가속화할 것이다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요. 특히나 국제사회에서 씨에프이 이니셔티브가 주목받고 있는 만큼 관련 기술에 대한 수요도 더 늘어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걸 보니까 소장님, 우리가 의견을 막 갈등할 게 아니네요. 정부 또 뭐 국민, 기업, 팀플레이가 좀 돼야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일단 한국이 무탄소 전력 비중을 이천삼십팔 년까지 칠십 퍼센트로 확대하겠다라는 계획이기 때문에 이를 위해서는 원자력, 신재생 에너지 발전 설비 동시에 늘려야 합니다.
네. 네. 그렇네요.
하지만 여러 가지 관제가 좀 산적해 있는데요. 어, 정부는 우선 이제 사용 후 핵 연료 문제에 이제 주목을 하고 있는데 현재 이만 톤의 고준위 방사성 폐기물은 원전 내에서 임시 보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아, 네. 예.
이게 앞으로 육 년 후에는 이 저장시설 포화 상태에 이릅니다. 그래서 이 관련 법안은 사실 국회에서 통과되지 않고 있어서 이걸 좀 이제 통과시키는 노력이 좀 필요하고요.
음, 네.
음. 두 번째는 원전 부지 확보입니다. 신규 원전 부지 확보 과정에서 주민의 수용성 문제가 있어서 건설 지연이 좀 우려되는 상황이거든요.
네.
무탄소 에너지의 중요성을 국민들에게 잘 알리고 관련 기술 인력을 양성하는 프로그램이 운영돼야 한다라는 지적이 나올 수밖에 없고, 그리고 이제 송전망 구축과 환경 문제입니다.
네.
증가하고 있는 설비 용량을 수용할 만한 송전망 구축과 환경 파괴 논란도 여전히 해결해야 될 과제로 남고 있습니다.
네.
아, 기업들의 역할도 필요한데요. 신재생 에너지 기술과 에너지 저장 시스템, 그리고 스마트 그리드와 같은 혁신적인 기술을 개발해서 상용화하고 또 효율적인 에너지 관리를 할 수 있도록 기술 개발에 박차를 가해야 합니다.
네.
여기에는 기업들이 에너지를 얼마나 소비하고 있는지, 그리고 이제 탄소 배출량을 투명하게 좀 공개를 해야 아, 이해관계자들과의 신뢰가 좀 구축되면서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한 노력이 공유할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제 정부와 기업이 서로 협업을 통해서 무탄소 시대에 필요한 인프라 기술을 구축하고요. 이를 통해서 환경과 어떤 경제 균형을 맞추는 노력이 좀 필요한 상황입니다.
네. 자, 이제 무탄소 에너지 시대 성큼성큼 다가오고 있고요. 우리 대한민국이 글로벌 이니셔티브를 잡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도움 말씀 주신 이인철 참좋은 경제연구소 소장 여기서 보내드리도록 하죠. 오늘 감사합니다. 예상대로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 인하를 했습니다. 이번에 금리 인하 배경부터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점검해 보도록 할까요?
일단 지금 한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어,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 정도 이제 금리 인하를 해서 지금 우리나라의 기준금리는 삼 점 이오 퍼센트가 됐습니다. 어, 사실상 지금 보면은 삼 년 이 개월 만에 이제 피벗, 한마디로 통화 정책을 바꿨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삼십팔 개월 만에 이제 통화 정책 변화인데 이게 이제는 긴축에서 드디어 이제 완화 쪽으로 간다는 확실한 이제 시그널을 시장에 던졌다라고 이제 의미를 해석할 수 있겠죠. 그렇게 된다 그러면 아마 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뭐 부동산 시장이라든지 다양한 분야에 사실상 이 기준금리에 영향을 줄 것으로 보고 있는데, 금통위의 결정문을 봤더니요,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네.
물가 안정이 뚜렷해졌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구월에 소비자 물가 지표를 본다 그러면 일 점 육 퍼센트 상승률 나왔거든요. 이게 사실상 일 퍼센트 물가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뭐 금리 인하를 해도 사실상 어느 정도 안정선에 있다라고 이제 판단을 한 것 같고요. 그다음에 가계대출 증가세, 이것도 사실상 동결 이유가 중에 이게 가계대출이 문제였는데 이게 네, <laughs> 그렇습니다.
예, 하고 뭐 해결된 것 같지도 않은데요. 예.
근데 약간 둔화세다라고 이제는 금통위원들이 이제 판단을 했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야 그러면은 사실상 지금 내수가 워낙 안 좋다 보니 그래서 이제 금리 인하를 단행해야 되겠다라는 의견이 이제 모아진 거죠.
그렇죠. 음.
그래서 이제는 완만한 성장세를 이어가겠으나 내수 회복 지연, 불확실성이 확대되다 보니 이제는 금리 인하를 단행할 수밖에 없었다. 아, 이렇게 이제 정리할 수 있겠고요. 사실 이제 기준금리가 내려갑니다. 그럼 대출금리 당연히 이제 내려갈 수밖에 없을 텐데 물론 뭐 은행들이 과연 가산금리를 <laughs> 내릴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대출금리는 내려갈 겁니다. 그래서 이자 부담이 삼조 원 이제 감소할 것이다라는 시장의 전망치도 나오고 있고, 또한 민간 소비 시장의 금리만 내리나요? 사실상 이제 기업들은 조달 비용이 있는데 여기 본다 그러면 한경협은 이런 얘기를 합니다. 금리 인하로 해서 연 육조 원의 이자가 경감될 것이다. 아, 이런 얘기가 이제 나오고 있죠.
금 기업들까지 포함해서요.
예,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봤을 때는 이제 금리 인하가 크게 영향을 줄 것으로 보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는 미국과의 또 금리의 격차 본, 본다 그러면 사실상 지금 보면 이제 일 점 칠오 퍼센트 이제 포인트 정도 이제 격차가 이제 벌어졌습니다. 사실상 이거 보면은 한미 역전폭, 그러니까 금리 역전폭이 이제 축소되는 여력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아마 금통위 위원들에게 영향을 전 줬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다만 금통위원 이제는 뭐 총재 빼고 여섯 명인데 어, 다섯 명, 그 여섯 명 중에 다섯 명이 삼 개월 뒤에 이제는 금리를 봤을 때 삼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 삼 점 이오 퍼센트가 맞다. 이렇게 이제 인터뷰를 했거든요. 이렇게 했다고 말을 했는데 그 뜻은 뭐냐면 이제는 다음 달에 있을 금통위에는 동결로 갈 것이다라는 시장의 어떤 시그널을 또 한번 던져줬다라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네. 금리 인하를 한 이유 하나만 꼽으라면 우리 권 평론가도 이야기를 했지만은 지금 내수가 워낙 안 좋기 때문에 경기를 살리기 위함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맞습니다. 네.
반면에 일각에서 지금 매파적 금리 인하다. 왜냐하면 이번은 내리지만 당분간은 더 안 내릴 거야.
네. <laughs> 네.
역시 그 이유는 집값 문제 그리고 가계부채 문제가 있다.
네.
이렇게 정리를 해주면 될 것 같은데 특히 이번에 동결을 하는, 동결해야 된다라는 한 분의 소수 의견도 있었다라고 하죠.
네.
이제 이게 이제 매파적 금리 인하다 이런 표현 나오고 있는데 역시 가계부채 때문인가요?
네. 그렇죠. 이제는 소수 의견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제는 장용성 금통위원이 기준금리를 삼 점 오 퍼센트로 그대로 유지를 해야 된다라는 이제 목소리를 냈죠. 그러한 이유는 일단 지금 시장을 본다 그러면 이 성장률이 잠재 수준을 상회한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 뭐 경기가 다운되는 분위기는 아니다 보니 이제 조금 더 어, 동결을 한 다음에 경기 상황을 지켜보자라는 이제 소수 의견을 어, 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뭐 그건 소수 의견이었을 뿐이고 어, 대다수의 위원들이 이제 금리 인하를 선택했기 때문에 이번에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 정도 금리가 인하됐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런 걸 봤을 때 아마 이런 소수 의견이 굉장히 중요하다 볼 수 있겠죠. 이번에 또 한 가지 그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가 밝혔던 것이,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삼 개월 이 조건부 forward guidance, 그러니까 시장에 미리 사실상 시그널을 주는 부분인데, 맞습니다.
우리의 점도표입니다. 예.
금통위원 여섯 명 중에 다섯 명이 삼 개월 뒤에도 기준금리를 삼 점 이오 퍼센트 유지해야 된다라고 말을 했다라고 인터뷰상에서 밝혔거든요. 그 뜻은 뭐냐면 사실상 이제는 지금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 정도 인하를 했기 때문에 그 다음에는 일단 좀 지켜보겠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가계부채 문제라든지 뭐 부동산의 문제, 그다음에 금융시장의 안정성 이런 것들도 봐야 되기 때문에 일단 지켜보고 가겠다라는 이제 얘기가 또 나왔습니다. 이런 점을 봤을 때 확실히 이제 매파적 금리 인하다 이렇게 이제 표현할 수 있겠죠. 이런 점들이 이제 시장에 영향을 줬고, 뭐 동결 요인과 인하 요인은 다 있었습니다. 하지만은 결국에는 어 이제는 뭐 한국은행은 금리 인하를 선택을 했고, 또 한국은행 총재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 이제는 금리 인하에 대한 그 실기론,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지난번에 한번 인하를 했어야 되는데 너무 늦었다라는 이제 일각의 비판에 대해서 일 년 후에 평가해달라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내년에 평가해보고 우리가 맞았는지 틀렸는지 그때 가서 이제 평가해라 라고 해서 이제 반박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은은 계속적으로 얘기하고 있는 게 내수 회복 흐름을 이제 재개했지만은 회복세는 좀 더딜 것이다라는 얘기를 했거든요.
그렇죠. 예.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이제 시장에 좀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네. 한국은행이 이렇게 기준금리 결정하면서 우리 경제에 대한 현황 파악에 대한 자료 혹은 뭐 경제성장률 전망치도 내놓거든요. 어떻게 바라보고 있나요? 한국은행은 우리의 경제성장률 전망, 또 수출은 실은 솔직히 좋거든요. 내수가 <laughs> 문제지. 이런 부분 한번 먼저 짚어보고 그다음 내수도 한번 분석해보고 이렇게 갈까요?
맞습니다. 네네. 일단 물가 지표를 좀 볼게요. 이제 물가 같은 경우에도 이제 금통위원들이 금리 인하를 했을 때 중요한 영향으로 미쳤는데, 물가가 이제는 소비자 물가 상승률 구월 달 기준으로 일 점 육 퍼센트 이제는 예, 이제 상승을 했죠.
네. 많이 잡혔습니다. 네.
그래서 상승률이 많이 줄었습니다. 그래서 그래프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구월 달 와서 이제 일 퍼센트대의 물가 상승률을 기록했고 삼 년 칠 개월 만에 사실상 최저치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금통위원들이 이제 자신감을 가지고 어, 금리 인하를 선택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하지만 이제는 농축산물 같은 경우가 사실상 농산물 중심으로 좀 올랐던 부분은 조금 뼈아프다고 보시면 되겠는데, 이 농축수산물 같은 경우는 전년 동월 대비해서 한 이 점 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그래서 전체 소비자 물가 상승률보다 좀 상회했던 부분이 있는데 배추가요 오십사 퍼센트 급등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 기후변화는 우리가 어쩔 수가 없는 영역이잖아요. 이런 농, 농산물 중심으로 물가가 크게 뛰었던 부분도 이제 느껴지고, 다만 석유류 제품이 칠 점 육 퍼센트 이제는 좀 떨어졌습니다. 그 뜻은 뭐냐면 사실 이 석유류 제품 때문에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어느 정도 하향 안정화되는데 기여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채소 제외한 대부분 품목이 물가 상승률이 이제 안정세를 기록하고 있는 부분들, 이런 것들이 이제는 지표에 잡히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수출 아까 말씀하셨는데 아 수출 잘 됩니다, 사실상.
네.
그래서 정말로 우리가 수출만 본다 그러면 뭐 두려울 게 없을 것 같은데, 아까 말씀한 것처럼 사실 내수가 안 되는 부분인데 일단 수출 증감률 추이를 볼까요?
<laughs>
구월에 수출액이 오백팔십칠억 달러 좀 기록했는데 지금 그래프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난해 대비 칠 점 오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어, 보시면은 이게 이천이십사 년도부터 나오는데 이게 이천이십삼 년도 그래프까지 보면은요 많이 좋아진 겁니다.
네. 그럼요.
이천이십삼 년도 같은 경우에는 역성장도 있었거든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사실상 어, 굉장히 좋은 흐름을 좀 이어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구월 수출이 십이 개월 연속 증가된 거예요, 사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눈에 띄고, 무역수지 추이 지금 그래프 나오고 있는데요. 계속 어, 흑자를 보고 있다라는 부분, 그래서 삼십팔억 달러 정도 이제 흑자를 계속 보고 있죠. 이런 것도 이제 눈에 띄고, 그러면 사실상 이렇게 수출이 잘 되고 무역수지 흑자인 이유를 본다 그러면 역시나 반도체 수출이 다시 한번 회복이 됐다는 부분이 아마 크게 영향을 준 것 같아요. 수출액이 백삼십육억 달러 기록했고요. 전년 대비해서 삼십칠 퍼센트 증가가 됐습니다. 그래서 일각에서 제기했던 뭐 반도체 겨울론 이런 거는 이제 불식시켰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번에 또 삼성전자가 분기별 봤을 때 최대 매출 기록했거든요. 이런 점을 봤을 때도 사실 뭐 반도체 업황이 좋 뭐 좋다라고는 말씀 못 드리겠지만 그래도 이제는 뭐 일각에서 제기되고 있는 반도체 뭐 겨울론은 사실 불식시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뭐 반도체만 잘 되지 않습니다. 우리나라의 또 양대 산맥이라고 할 수 있는 이제 자동차 수출도 전년 대비해서 본다 그러면 사 점 구 퍼센트 증가하면서 오십오억 달러 이제 기록을 했는데요.
자, 그런데 경제 성장률 전망은 왜 낮춘 거죠?
네.
볼까요?
<laughs>
경제 성장률 전망치가 많이 궁금합니다. 네.
네, 경제 성장률 봤을 때 사실상 이제 좀 어, 기대보다, 그러니까 전표보다 영 점 일 퍼센트 포인트 정도 더 낮췄는데 내수 때문에 그렇죠.
네.
그러니까 민간 소비가 안 움직이다 보니까 사실상 아무리 수출이 잘 된다 하더라도 사실상 이제 한국은행에서는 전망치를 좀 낮출 수밖에 없었던 부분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점 사 퍼센트, 그리고 내년도는 이 점 일 퍼센트 상승할 것이다.
네.
경제 성장률을 어, 이렇게 내다보고 있고요.
하향 조정했네요.
하향 조정했죠. 그다음 물가 상승률도 마찬가지죠. 올해 같은 경우는 한 이 점 오 퍼센트 상승할 거다. 아니면은 또 내년에는 이천이십오 년도 같은 경우는 이 점 일 퍼센트 상승할 거다. 이렇게 이제는 지표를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역시나 보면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내수입니다.
네.
그러니까 민간 소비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고, 이 민간 소비를 살려야지만 사실상 성장률이 높아질 수 있다라는 부분. 그래서 이제 금리 인하를 단행했다. 이렇게 총론할 수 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수출이 역대 최대치인데 한국은행은 오늘 금리를 인하하면서 올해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하향 조정했다. 이유는 내수 때문이다.
지금 내수 상황은 어떻습니까? 근데 제가 이렇게 가는 식당들도 막 많이 문 닫고 그럽니다.
네.
참 안 좋은 것 같아요, 내수는요.
네. 안 좋습니다. <laughs> 사실상 이제 어, 너무 뼈아픈 게 사실상 우리나라의 이제 민간 소비라든지 민간 투자가 제대로 이제 좀 되지 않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뭐 한국은행도 그걸 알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어떻게든 간에 이제 민간 소비를 늘리고자 이제는 금리를 인하했다 보시면 되겠는데 내수 소비가 좀 위축이 되고 있죠.
그래야죠. 예.
대표적인 지표가 소매 판매 지수인데요. 이 소매 파 소매 판매 지수 증가율을 본다 그러면 작년 동기 대비해서 이 점 사 퍼센트 내렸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점을 봤을 때는 아무래도 이제는 민간 소비 부분이 굉장히 좀 안 좋다라는 것도 느낄 수 있겠고, 이게 내수 부진 때문에 그렇죠. 어, 음식점 포함해서 소매 판매 지수가 십육 개월 이상 계속 감소되고 있는데, 이게 소매 판매 지수는요, 그러니까 민간 소비죠.
네.
개인이라든지 뭐 소상공인 이런 것들을 이제 이천칠백 개의 지표, 상품들을 다 묶어서 지표액을 내는데, 그러다 보니까 사실상 이런 소매, 소매 판매 지수가 이제 하향 되고 있다는 부분은 확실히 이제 돈이 안 돈다라고 이제 우리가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이 카드 대란이 있었던 이천삼 년 이후의 최대치거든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사실 지금 민간 소비가 굉장히 어렵고요. 소상공인 자영업자분들 굉장히 힘들어하는 모습들이 굉장히 느껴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는 지금 보면은 가게들도 문제인데 아마 고금리 상태가 유지됐잖아요. 그래서 우리의 지갑이 얇아졌습니다. 아, 뭐 말 그대로 정말 민간 소비에서 지갑을 안 열다 보니까 장사가 안 되고 이게 또 악순환이 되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이제 여유, 어, 문제가 되고 있고, 지금 가계 흑자율을 봤습니다. 이 분기까지 팔, 여덟 개 분기 계속적으로 지금 연속 내림세거든요. 이런 거 봐도 확실히 지금 시중에 돈이 없다라는 게, 어, 느껴진다라는 게 이 지표에서도 이제 나오고 있고, 또 조금 뼈 아프지만은 이런 부분은 좀 눈에 띕니다. 이제 취업자 수도 감소되고 있고, 무엇보다 아, 임금 근로자 이십 퍼센트가 월 이백만 원이 안 된다는 통계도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내수 부진 이런 게 이제 문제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는 이번에 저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 금리 인하는 전 개인적으로 굉장히 환영하고요.
네.
이런 측면 보더라도 저는 적절했다라고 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정부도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또 가을이 왔잖아요. 가을 하면 저희 케이티비에서도 많이들 여러분께 소개하는 코리아 세일 페스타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정부도 열심히 이 내수 회복에 좀 노력을 하고 있는데 이천이십사 코리아 세일 페스타 한번 소개해 주시고요.
네.
이게 좀 물꼬를 텄으면 좋겠습니다.
네, 확실히 이제는 십일월 달 같은 경우에는요, 전 세계적으로 사실상 이제는 쇼핑 시즌이기도 합니다.
네. 소비의 시즌 오죠. 네.
예, 그래서 이제는 중국도 그렇고 미국도 그런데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코리아 세일 페스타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십 일 산업부에서 미팅을 가졌고요. 여기에서 이제 구체적인 계획이 나왔죠. 어, 다음 달입니다. 이제 십일월 구일과 삼십일에 코세페가 이제 개최가 되고, 여기에 이제 다양한 물건들, 상품들이 나와서 할인 판매가 됩니다. 그래서 소비 진작이 일어날 텐데, 대표적인 게 이제 백화점, 대형마트, 생필품 이런 것들도 같이 이제 나오게 되고요. 자동차, 가전, 내구재들이죠. 이런 것들도 할인이 들어갑니다.
또한 관광, 문화, 외식 이런 서비스 분야도 이제 할인이 들어가게 되고 특히 우체국 쇼핑 많이 이용하시는데요. 지역 특산물 판촉전도 준비되어 있고 그다음에 이몰입니다. 온라인 전자상거래 특판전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중기 제품 빼줄 수가 없겠죠. 중기 제품에 대한 온라인 특별전도 준비되면서 다양한 제품에 대한 다양한 할인 상품이 지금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는 내가 소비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코세페를 이용하셔서 이제 이용하시는 게 굉장히 도움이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정리해드리면 다음 달 구일부터 삼십일에 개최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잊지 않고 어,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은 이제 추가 행사도 있습니다. 사실상 이런 지역 농산품, 축산품 이런 것들도 사실 이번에 할인이 들어, 온라인 특별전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빼놓지 않고 활용해 보시면 좋겠고요. 쿠폰도 많이 발행하고 있습니다. 저도 매번 이 코세페 있을 때마다 쿠폰 받고 할인해서 좀 물건을 사는 편이거든요. 여러분도 꼭 코세페 한번 이용해 보시기를 권유드리겠습니다.
네, 한국은행도 전격 금리 인하를 단행하고요. 정부도 이렇게 저렇게 또 이렇게 내수 회복에 노력을 하고 있는데 약간 우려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내수 금리 인하도 하고 좀 가계 여윳돈을 좀 주려고 하는데 이 돈들이 민간 소비로 안 가고 영끌족이라고 하죠.
네.
또 집 사는데 갈까 봐 지금 이게 걱정인 부분이거든요.
네.
그런데 실제로 이 집값들 앞으로 향후 주택시장에 대해서 좀 우려 섞인 전망들이 많이 나와요.
네.
이제 여기서 우려는 오를 것 같다 이거 아니겠습니까?
네네.
예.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금리 인하면 또 아파트 가격 들썩이는 거 아니야 그러실 텐데, 예, 근데 저는 좀 생각이 다릅니다.
그 걱정이죠.
왜 그러냐면 일단 정부가 이미 압니다.
아, 그래요?
그래서 대출 조액에 이미 들어갔고요.
예.
이미 아시겠지만 구월 달부터 스트레스 디에스알 이 단계 적용되고 있죠. 그다음에 은행들이 자체적으로 대출을 좀 압박을 하면서 조익이 들어갔습니다.
음.
그래서 뭐 금리 인하 됐다고 해서 당장 뭐 집값이 들썩이거나 그러진 않을 거다라고 좀 판단하고 있고요. 일단은 서울 집값 같은 경우는 이십구 주 좀 연속 상승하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상승폭이 어, 대출의 압박이 오면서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최근에요. 예.
예, 최근에. 그래서 이런 점들이 어느 정도 시장에서 효과를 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게 우려할 수준으로 금리 인하 때문에 대, 뭐 가계대출로 인해서 뭐 아파트 가격이 뛴다라는 부분은 좀 우려를 덜 시, 어, 불식시킬 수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이제 매매, 이건 주간 가격인데요. 한국 부동산에서 발표합니다. 매매 가격 변동률 나오고 있는데 전주 대비해서 이제 영 점 일 퍼센트 상승한 게 보이죠. 이건 서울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지금 상승폭이 어, 주간 봤을 때 좀 둔화되고 있는 모습들, 이런 것들은 확실히 이제는 눈에 띈다라는 거죠. 이런 점들도 같이 보셔야 되면 되겠고요. 지금 뭐 일각에서는 그런 얘기를 합니다. 뭐 금리 인하 시기에는 어쩔 수 없지, 이제 슈퍼사이클, 그러니까 집값에 대한 자산 가치에 대한 슈퍼사이클이 올 것이다라고 보고 있는데, 이게 네, 기조적인 흐름은 맞습니다.
영끌족도 또 나올 거다. 예.
기조적인 흐름은 맞는데 이 정부가 이걸 대응하고 있거든요. 분명히 우리나라의 이제 아파트 시장 같은 경우는 대출이 안 나오면 사실상 어, 뭐 투자가 안 이루어지다 보니까 저는 뭐 정부가 잘 지금 대출 쪽에 나섰다, 시기적절하게 사실상 이제는 대출에 대한 부분들을 지금 적용을 하고 있다는 부분에 대해서 보기 때문에 저는 뭐 지금 상황을 본다 그러면 이 증가폭은 집값의 증가폭은 둔화될 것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한국은행 금통위는 이제 연내에 한 번 남았죠.
네.
십일월에 남아 있고요. 미국 같은 경우가 십일월, 십이월 두 번 남아 있는 상황인데 우리는 오늘 이창용 총재 이야기를 좀 들어보면은 추가 금리 인하는 좀 없을 것 같기도 한데 또 미국과 뭐 여기 방향에 따라 많이 다를 것 같습니다.
십이월. 네. 네. 네.
마지막으로 좀 향후 우리나라의 금리 전망 좀 한번 해볼까요?
일단 우리나라 금리 같은 우리나라 금리 같은 경우 네네.
네, 뭐 합쳐서 얘기해 주십시오, 미국과. 네.
우리나라 금리 같은 경우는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아, 실제적으로 다음 달에 있는데 이거는 동결의 지금 시장으로 본다 그러면 동결에 좀 유력해 보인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미 한국은행 총재가 밝힌 것처럼 사실상 일단은 다음 달에 동결하고 시장을 모니터링하겠다라고 밝힌 상태다 보니까 아마 지금 시장에서는 그렇게 움직일 거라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일단은 그 다음으로는 이제 연준의 어, 눈이 갈 수밖에 없는데, 연준 같은 경우에도 지금 사실상 물가 지표가 최근에 나왔던 게 뭐 표현한 뭐 적절하게 표현할지 모르겠는데 끈적끈적한 물가다라고 좀 표현할 수 있겠는데요. 구월에 소비자 물가 지표가 이 점 사 퍼센트 상승으로 나왔는데요. 시장의 전망치보다 소폭 높아졌습니다. 시장의 전망치 이 점 삼 퍼센트였거든요. 그러니까 아직 물가에 대한 부분들이 해소가 안 됐다라고 또 일각에서 나오고 있어요. 이런 점을 봤을 때 아, 물가가 좀 끈적끈적하다라고 봤을 때 아직 이게 금리에 결정하는 데에 좀 아마 그 연준 위원들이 고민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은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 정도 인하하는 것이 이제 대세, 어, 페드워치에서 그렇게 바라보고 있지만 동결에 대한 부분도 계속적으로 목소리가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이제는 아마 같이 체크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또한 변수들이 굉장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특히 주동, 중동의 지정학적 리스크도 있죠. 실업률 부분도 있죠. 이런 부분들을 종합해서 아마 다음 달 연준이 움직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월 둘째 주 주간 경제 인사이트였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